자, 반갑습니다. 베이지컬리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죠? 어, 해야 되는 숙제를 좀 끝내느라 최근에는 유튜브 영상을 안 올렸습니다. 음, 차트 교육 자료 이 탄도 이제 완성을 해서 서비스 출시 신청을 해놨고요. 그래서 아마 문제가 없다면 며칠 안에 어, 서비스 승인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트레이딩뷰 코리아에서 어, 엘리엇 파동 관련 토론을 하는 거에 제가 참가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 유튜브 영상을 올려야죠. 숙제 두 개 끝냈으니까 유튜, 유튜브 영상을 이제, 이제 다시 어, 올릴 생각이고, 어, 그래서 오늘 분석은 뭐냐면 어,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었고 알트코인들은 훨씬 더 많이 올랐고, 그러니까 이제 저항이 어디인지, 뭐 지지받을 구간은 어디인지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영상을 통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이 지금은 변동성이 커요. 어, 이런 구간에 있을 때는 변동성이 굉장히 작았죠. 변동성이 작은 구간이 있은 다음에는 변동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변동성이 큰 구간이고, 여기 있던 이런 하락 채널을 돌파한 이후에 굉장히 어, 파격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 하락 채널보다 더 완만하고 더 큰 하락 채널, 여기 이런 노란색 하락 채널에 딱 걸렸어요. 지금 돌파를 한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 일봉이 바뀌었는데 돌파를 한 상태는 아니에요. 어, 돌파 시도가 일단 나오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런 하락 채널 돌파 이후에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고, 지금 이런 완만한 상승, 아, 완만한 하락 채널이 이거 돌파하면 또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일단 돌파를 한 상태는 아니라는 점을 확인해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수평 저항 구간이 궁금한데, 자, 단기적으로 십오 분봉 차트에서 보자면 이런 저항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저항을 받았어요. 여기가 이만 삼천이백칠십에서 이만 삼천삼백삼십 달러입니다. 이만 삼천이백칠십에서 이만 삼천삼백삼십 달러. 여기에서 어, 되게 많이 저항을 받고 결국에는 지금 이미 하락을 좀 해서 직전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수평 저항 구간은 여기다. 여기가 이제 가장 가까운 저항 구간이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 다음 타겟은 여기 보라색 가로줄 두 개 설정해 놓은 여기인데, 이거는 뭐냐면 피보나치 되돌림 레벨입니다. 어, 이제부터는 저항이 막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 밑에 저항은 조금 단순했어요. 여기 뚫으면 크게 가는 거고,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이거는 제가 유튜브는 아니고 어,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말씀을 드린 건데, 여기 이런 긴, 여기 보시면 이런 긴 꼬리 자리가 있죠. 여기가 이제 에프티엑스 파산 이슈가 나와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샘 뱅크먼이 트위터에 우리 문제 없다, 이거는 해프닝일 뿐이다 라고 발언을 해서 갑자기 이렇게 쭉 올랐습니다. 근데 그게 가짜인 거를 어차피 세력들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쭉 올라, 올라와도 더, 훨씬 더 큰 매도세로 그냥 이대로 쭉 밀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런 속임수가 있었던 구간이 이만 육백팔십오 달러였는데, 이거를 자, 이 구간을 보게 되면은 한 번에 돌파를 했어요. 저항을 안 받고 한 번에 돌파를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여기랑 여기 사이에서 일주일 동안 이렇게 횡보, 박스권 횡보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끝까지 지지선, 저항을 돌파했으니까 지지선이죠. 지지선 이탈을 안 하고 그 다음 레벨에 올라갔다라고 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 보라색 가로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부터는 일반적인 가로줄이 없어요. 가까운 가로줄이. 일반적인 가로줄은 여기, 여기밖에 없죠. 작년 여름 최고점, 작년 팔월의 최고점 여기, 여기밖에 없어서 그 외의 구간은 이제 피보나치 레벨로 찾아야 돼요. 그래서 피보나치 레벨이 어디냐, 이런 식으로 이제 작도를 해보면 여기가 딱 걸리죠. 영 점 오 레벨, 영 점 오 레벨 여기가 딱 걸려요. 이만 삼천구백사십오 저항이 있고, 이렇게도 작도해보면 이렇게 여기 최고점이랑 여기 최저점 작도를 해봤을 때 어, 영 점 삼팔이 레벨 이만 삼천팔백칠십이, 어, 가로줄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조정을 좀 해, 하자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가까운 구간에 두 가지의 피보나치 저항 레벨이 있어요. 여기가 음, 이만 삼천팔백칠십오에서 이만 삼천구백사십이 달러. 여기가 이제 피보나치 상으로 이중적인 저항 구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위에는 이만 사천사백사십 달러 여기입니다. 가장 가까운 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단기 차트에서 십오 분봉 차트에서 봤던 그 레벨이고, 그 다음은 이만 삼천팔백칠십오에서 이만 삼천구백사십이. 이렇게 가까운 구간 같은 경우에는 가로줄을 이렇게 두 개로 해놓을 필요가 없죠. 가로줄을 두 개로 해놓으면 괜히 좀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가로줄을 없애겠습니다. 없애고 이렇게 보라색 하나로 묶어서 보는 게 더 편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색깔마다 어, 의미를 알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이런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지지 저항선이고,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피보나치 레벨입니다. 어, 그리고 빨간색은 선형 차트고 뭐 파란색은 로그 차트인데, 그런 어, 식으로 설정을 해놔서 딱 봤을 때 제가 이 구간은 무슨 의미로 작도를 해놨는지 알 수 있게끔 어, 해놔요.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는 거에 익숙해지시면 딱 차트를 봤을 때 어, 깔끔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저항 구간에 대한 설명은 했고, 지금 사실 좀 이제는 좀 강해요, 저항이. 물론 이런 에프티엑스 파산 자리도 강했는데 일주일 동안 여기에서 횡보를 했잖아요. 횡보하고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강했, 이런 자리는 이제 다음에 하락했을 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이런 구간도 매물대가 가-, 강해요. 이런 구간. 아까 전에 말했던 좀 더 크, 좀 크게 보자면 이십삼 점 구 케이에서 이십오 점 이 케이까지 이 정도가 좀 강한 매물대 저항 구간이에요. 이것까지 돌파하면은 어, 사실 이런 구간은 급속도로 하락했기 때문에 어, 막 엄청 큰 저항은 없어요. 여기도 자 보세요. 여기도 우리가 하락을 급속도로 했죠. 매물대를 쌓는 작업 없이 그냥 이틀 만에 이십일 케이에서 십오 케이까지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은 다시 올라갈 때도 이렇게 급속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이십삼 점 구 케이에서 이십오 점 이 케이 저항을 돌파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급속도로 하강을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급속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크게 저항 분석이 의미가 없는 자리입니다. 괜히 이제 이런 자리에서 숏 치면은 어, 선물하시는 분들이 숏 치면은 골로 가는 구간이죠. 그래서 올라갈 때도 똑같아요. 여기 올라갈 때도 이 구간에서 숏 포지션 하신 분들은 어, 많이 피해를 받죠. 그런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상승, 기본적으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에 진입을 한다는 거는 어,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고 굉장히 risky해요.
그래서 숏은 조금 불리하다. 많은 경우에서. 마찬가지로 하락장에서는 롱을 치는 게 불리하죠. 그래서 하락장에는 숏 위주로 하는 게 맞고, 상승장에는 롱 위주로 하는 게 맞죠. 그러면 롱 자리 어디에서 칠 수 있는데 그게 궁금해요. 롱 자리. 롱 자리는 선택이에요. 롱 자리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자기가 좀 공격적으로 하고 싶으면은 높은 자리에서 매수 받는 거고, 어, 좀 보수적으로 하고 싶으면 낮은 자리에서 매수 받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했으면은 나는 다음 지지 구간까지 오기를 기다려야지 라는 식으로 했으면은 한 번도 매수 찬스가 거의 안 왔습니다. 매수 찬스를 거의 안 주고 굉장히 높은 자리에서 지지받고 올렸죠. 자, 그래서 단기적인 지지선 작도를 해보면 이런 구간에 대해서 피보나치 레벨을 설정해놓고 영 점 삼팔이 레벨부터 우리가 공격적으로 매수 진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혹은 이런 저항을 돌파했을 때, 혹은 내려간다 치면은 영 점 삼팔이부터 공격적으로 받는다 치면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받는 거고, 조금 나는 보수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영 점 오, 나는 좀 더 보수적으로 하고 싶은데 그럼 영 점 육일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딱 어느 구간이라고 집을 수가 없어요. 이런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 레벨을 딱 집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부터는 이제 어, 개인의 판단이라는 거. 근데 이제 숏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그 전 양봉들을 삼키는 크기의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런 구간에 제가 늘 말씀드리는 뭉텅이 매매법, 중간 지점에서 숏 베팅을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가능하죠. 어, 그러면 이제 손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최고점 자리에서 손절이 나가야겠죠. 스탑 로스가 나가야 되는 구간이고요. 어, 크게 뭐 추가적으로 설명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도움되는 정보가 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며칠 중으로 어, 차트 패턴에 관하여 전자책이 출시가 되는데, 이거는 진짜 차트 보는 정수를 담았어요. 정수를. 저를 포함해서 제가 일단 전부 다 작업을 했고, 작업을 다 한 뒤에 여러 고수분들을 영입해서 어, 자료를 검수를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내용 자체는 전부 다 제가 썼지만 검수해 주시는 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추가적으로 어, 자료의 퀄리티를 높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믿어, 믿으셔도 됩니다. 예. 이거 전작이 이제 추세선 자료인데 이것도 굉장히 평가가 좋죠. 이거는 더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더 정교하게. 글 쓰는 스킬이 더 정교해졌죠. 그런 부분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